하나님 말씀은 어, 계시록인데요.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음, 오늘은 십칠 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어주십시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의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내노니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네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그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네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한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몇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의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받는 자밖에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네. 어제 이 장 사 절까지 했죠. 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말씀, 예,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어, 그 개척했던 당시 십 년, 십오 년 전에 이 에베소 교회에 주님을 향한 사랑, 예, 그 사람을 또 형제 자매들을 향했던 사랑, 그 사랑이, 어, 이제 점점점 식어져 버리고 그 뜨거운 헌신이 식어져 버렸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오 절 할 차례죠? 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서 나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자, 어디서 떨어졌는지 이 말 무슨 말씀입니까? 첫사랑이 어디서부터 사라졌는지, 언제 사라졌는지, 예, 그러니까 회개를 촉구하는 겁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거예요. 어, 예수님은 우리에게 신앙의 열정이 식어진 것에 대해서 정죄하고 심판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회개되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복음의 감격을 언제부터 잃어버렸느냐? 예, 에베소 교회가 바로 교만한 마음에 빠지는 순간보다, 예, 순간, 어, 교만한 마음에 빠지게, 빠지게 된 순간, 예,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열정, 그 말씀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자기들의 행위, 자기들의 성공, 자기들의 노력을 더, 어, 중요시 여겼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고 병들었고 가난했었고 소망도 없었을 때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그때는 어떡합니까? 정말 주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들이 있었겠죠. 뜨거운 마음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가 다시 정말 하나님의 쓰임을 받으려면은 프로그램을 돌리고 뭐 많은 일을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을 처음 그 당시, 예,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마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참으로 그, 어, 은혜 받았던 그 시간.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목사님들이 이렇게 막 노트북 뭐 들고 와서 여기 말씀 가르치고 그런 적 없었잖아요. <laughs> 칠십 년대. 그때는 그냥 그렇게 많이 은혜를 받고 그냥 뭐 찬송가 불러도 눈물이 나고 말씀 한 구절 읽어도 사람 눈물이 났던 그런 그 시절로, 어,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그, 그때 그 모습으로. 자, 그래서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열정, 처음 사랑, 처음 헌신.
예, 회개에는 반드시 열매가 뒤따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개에는 반드시 행위가 뒤따라야 하는 것이죠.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가서 내가 네게 가서 이, 이 재림을 의미하기보다는 어, 이제 징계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징계하기 위해서 영적인 영적으로 징계하기 위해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 촛대를 옮긴다는 것은 교회의 교회됨을 중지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예. 이제 에베소 교회가 간판을 내려야 한다는 거죠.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예. 교, 참 교회의 표지를 잃어버릴 수 있을 것이다. 이 경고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다시 말하면 너희 에베소 교회를 가지고 교회 부흥의 주역으로 삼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부흥에. 자, 예수님의 촛대가 옮겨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설교가 없을 것입니다. 교회 설교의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의 기적도 없고 사람의 변화도 없고 부흥도 없고, 예. 그렇게 하다 보면 교회는 점점점 힘을 약하게 되고 사람들은 점점 점점 이 교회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없는 그런, 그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어, 이 교회가 정말 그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려면 하나님의 강한 말씀들이 계속해서 이 강단 위에서 선포돼야 돼요. 사람들의 교만함들, 또 사람들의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세상 가운데 빠져있는 그 말, 마음들이 기경되어지도록, 새롭게 되어지도록 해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으로 그렇게 새롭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장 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야. 자, 여기 니골라당의 밑줄을 그으시고 니골라당은 방종주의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방종주의적인 삶. 교회도 다니지만 우상숭배도 하고 음행도 저지르고 사회의 술과 담배도 다 즐기면서 신앙생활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원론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원론적인 삶. 예, 교회 생활 따로 하고 직장 생활 따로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어려워하는 것은 우리 한국교회는 특별히 술 문제가 있을 것이고 제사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누구든지 예수 믿어도 괜찮다, 교회 다녀도 괜찮다, 교회, 교회 다녀라, 술 마셔도 괜찮다, 실컷 술 마시고 우리 열심히 제사 충분히 지낼 수 있다가 이렇게 이런 교회 간판을 달면 사람들이 올까요? 안 올까요? 올 수 있습니다. 예. 니골라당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있다. 복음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거룩하게 사는 것이고, 예, 빛과 어둠은 어, 함께 공존할 수 없는 것인데, 니골라당의 사람들은 세상의 가운데 우리가 즐겨야 하고 또 교회에 와서도 예배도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 것입니다. 그러니까 술도 먹고 음행도 하고 우상숭배를 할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들은 사랑은 없지만 진리의 말씀은 가지고 있었어요. 마치 우리 교회로 말, 우리나라로 말하면 장로교겠죠. 아, 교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하고 어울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미워했다, 배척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믿는 자의 길이 있고 믿는 자의 삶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걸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장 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하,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의 나무 먹게 하리라. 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 여기 귀 있는 자는 해서 단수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개인 성도를 말합니다. 이 각각의 개인 성도의 귀를 말하는 거예요. 자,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 들을지어다. 어떤 말씀을 듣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가장 놓치고 있는 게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많아요. 살다 보면 어려움이 많습니다. 뭐 내 뜻대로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게 더 많아요. 그때 여러분 어떡합니까? 우리가 대부분 쓰는 게 뭐냐면 사람들의 물어봅니다. 사람들의 의견을 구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럴 수 있고 그렇게 들을 수도 있는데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성경을 읽는 거예요. 네, 성경을 읽으면은 읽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뜨거운 마음을 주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귀가 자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결정할 때는 후유증이 없는 거예요. 네, 삶의 실패의 자리에 있기가 그 가능성이 줄어드는 것이죠.
여기도 말, 말, 아, 마찬가지예요. 사람, 우리도 세상의 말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자, 이기는 그에게는 승리하는 성도를 말하죠. 예, 승리하는 성도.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자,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하나님의 동산에는 무슨 나무가 있었습니까? 선악과가 있었고 생명나무가 있었죠. 그래서 이것은 어, 낙원에서 신자들이 이제 천국에 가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원히 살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하는 삶, 예, 완전한 교제의 회복을 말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꼭 천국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지금 말씀들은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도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생명나무 실과를 우리에게 정말 주신다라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우리가 지금도 치유와 회복과 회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천국의 능력을 바꿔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는 거예요. 예. 그 첫사랑이라는 것이 에베소 교인들이 천국 가서 회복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회복되는 것인데, 우리에게 생명나무는 낙원에 가서 먹는 것이지만 지금에 있어서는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회복하고 치유받고 그리고 천국의 큰 기쁨을 경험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죠. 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 장 팔 절 같이 한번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 장 팔 절 서머나 교회 시작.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야, 우리 서머나 교회 칭찬만 있는 교회입니다. 두 교회죠. 빌라델비아 교회하고 서머나 교회. 예, 서머나 교회는 두 가지의 적대적인 세력과 싸워야 했습니다. 예, 첫 번째는 황제 숭배입니다. 예, 이방인들이 섬겼던 겁니다. 황제 숭배. 예, 두 번째는 교회를 강하게 핍박했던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유대인. 이 두 세력하고 싸워야만 했습니다. 저희도 어렸을 때 보면 시골에서 그 정일교라는 그 집단이 있었는데, 우리 교회하고 그 정일교 교, 그 교, 교주하고 이 교, 이, 이 건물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 좀 개들하고 막 싸우고 막 그랬던 기억도 나요. 예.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동네 전체가, 에베소 교회 전체가, 에베소 전체가 이런 황제 숭배의 중심 지역이 있기 때문에 싸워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어, 폴리캅이라는 사람 이름 들어보셨어요? 폴리캅.
그러니까 폴리캅은 그 주 백오십육 년에 이 서머나 교회의 어, 저 교부였거든요. 그랬는데 이 폴리캅이 백오십육, 주 백오십육 년 팔십육 세 때 이 서머나에서 산채로 화형을 당하는 겁니다. 예. 근데 이 폴리캅이 서머나 교회에서 열두 번째 순교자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치열한 이 영적인 싸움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영적인 박해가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라는 것은 예수님이 창조자시고 재림의 완성자다. 그리고 어, 이렇게 박해를 받지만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주관자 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어, 이들에게 어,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처음 믿음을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 믿음을 완성시키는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예, 교회를 누가 세우십니까? 이상희 목사가 세우나요? 예수님이 세우는 거예요. 예, 주님의 새교회를 예수님이 세우는 겁니다. 주님의 새교회를 누가 완성합니까? 예수님이 세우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했으면 고린도후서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주신 분도 예수님이고 이 교회를 세우신 분도 예수님인데 그 교회를 세워나갈 때 살아 어떤 사람들 집을 세워나갈 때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짓는 사람도 있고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세운다고 했는데 나중에 불로 시험을 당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나무나 집으로 지은 집들은 다 타버렸죠. 예, 다 타버렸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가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변화되어서 그 말씀의 사람으로 든든하게 서나가면서, 예, 마치 이 폴리캅처럼 영적인 박해가 있고 핍박이 있을 때 그 시련을 이겨내는 사람. 예. 그래서 교회 건물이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고 화려한 대리석이 중요하지 않고 진정으로 살아있는 보석 같은 교인들이 세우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든든히 서 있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기도로 충만할 때 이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는 것이죠, 여러분. 자, 그리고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이렇게 나와있어요. 살아나신 이 누구를 말합니까? 살아나신 이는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자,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께서 먼저 고난을 받으셨고, 이렇게 예수님도 먼저 고난을 죽는 것을 경험하셨죠. 예. 동일하게 서머나 교인들도 어떡합니까? 이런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이들 가운데 주어지는 거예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도들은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과 친해집니다. 내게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예배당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고난을 함께 경험하면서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이기시도록 어떻게 하죠? 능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의 그 능력이 뭐냐면 살아나시게 하는 능력입니다. 그게 부활의 능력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천국 백성으로서 우리가 단단하게 서가는 것이고 교회의 교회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고난에 어, 빠지시, 어, 돌아가시지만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다 경험하고 계시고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그리고 그, 그 능력을 그 받아서 우리는 정금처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백성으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우리의 죄가 죽었고 또 함께 살아나서, 예, 우리가 이미 살아났고 함께 하늘에 앉아있는 그 에베소서에 말하는 예수님과 우리와 하나됨의 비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 이 서머나 교회에 있었던 이 영적인 박해들, 또 외적인 박해들, 또 여러분들에게 있는 고난과 박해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신 분은 예수님이시고 이 교회를 세우신 분은 예수님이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의 이 눈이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부활의 능력을 사모하는 다 여러분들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첫사랑을 주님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믿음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보게 하시고 내 촛대를 옮기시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듣고서 회개하면서 주님 이기는 삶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같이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귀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참 소망이 됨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고난을 싫어하고 성도들도 우리는 다 고난을 싫어하지만 우리가 이 고난에 동참함으로 인해서 주님의 부활의 능력을 공급받고 정금 같은 믿음의 소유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이 놀라운 신비에 주님과 연합된 우리 성도들, 삶들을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교회를 세우신 주님 앞에 끝까지 충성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오직 여호와 십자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참으로 첫사랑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시고 그때 그 믿었던 눈물들, 그때 그 품었던 그 소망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믿음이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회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진리에 대한 놀라운 교리는 가지고 있었지만 첫사랑을 잃어버렸던 이 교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에베소 교회를 바라보면서 정말 회개하며 돌이키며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신 그 주님의 준엄한 음성을 저희들 마음판에 새깁니다. 주님, 처음 믿었던 그 신앙, 함께 눈물 흘렸고 찬양을 드렸고 감격했던 주님 한 분만으로 정말 만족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때 그 순수한 신앙들을 우리에게 회개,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날마다 회개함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분이 주님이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도 주님이신데, 주님, 우리가 참으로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견디며 참으로 처음이요 마지막 되신 그 주님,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완성해 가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이 교회를 세우셔서 인도해 가시며 사명을 감당케 하실 그 부활의 능력을 공급하실 주님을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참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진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